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입니다. 아주 어릴 때 아버지 양을 칠 때부터 악기를 연주하며 홀로 하나님을 찬양하던 다윗은 자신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증거가 고스란히 다윗이 지은 시편에 남겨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찬양하는 자들을 끊임없이 세웠습니다. 31절 말씀부터 보면 찬양하는 자로 세워진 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이 명단에서 우리는 주목할 만한 이름을 발견합니다. 33절입니다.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헤만이라는 찬양으로 유능한 자가 요엘의 아들입니다. 이 요엘이 누구입니까? 사무엘 선지자의 아들로 아버지와 같지 않다는 이유로 이스라엘에게 거부당하고 이스라엘이 왕이 세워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이은 사사로서 뇌물을 받았고 굽은 판결을 해서 백성들의 원성을 샀었습니다. 사무엘은 아들 농사에 실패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실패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요엘의 아들 헤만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가장 앞장선 자로 세워진 것입니다. 아들 때 실패했던 사무엘의 믿음이 손자 때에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 때문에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길게 보고 멀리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의 찬양은 이제 이스라엘 전체에 울려 퍼지는 찬양으로 열매 맺습니다. 사무엘의 신앙은 자식 때에는 실패한 것 같았지만 결국은 손자 때에 그 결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되어 우리의 찬양이 울려 퍼지고 흘러넘쳐 다른 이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지금은 잘 이어지는 것 같지 않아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실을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무엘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그가 쉬지 않고 이스라엘을 위해 했던 기도가 손자 때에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비록 늦는 듯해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더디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